자, 오늘은 리프트를 타고 올라갔고 이제 내려오는 것까지 했고요. 내려오면서 턴을 할 줄 알아야 되기 때문에 제대로 턴을 하는 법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턴을 하고자 하는 방향에 반대쪽 다리 안쪽 발에 힘을 주셔야지 턴이 시작이 돼요. 예를 들어서 오른쪽으로 갈 거면 우리는 왼쪽 다리 안쪽 발에 힘을 주셔야 됩니다. 자, 그 이유를 알고 계셔야 되는데, 자, 우리가 턴을 하게 되면 몸이 그쪽으로 이제 기울어지면서 이렇게 몸이 넘어지려고 합니다. 이때 넘어지려는 힘, 구심력이 발생을 하고요. 또한 튕겨져 나가려는 힘, 원심력이 발생을 해요. 그래서 우리가 넘어지지 않고 제대로 턴을 하려면 이 구심력과 원심력에 대응을 하는 자세를 취하고 가셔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턴을 하고자 하는 방향, 예를 들면은 이제 오른쪽 방향으로 턴을 할 거예요. 그때 오른쪽 다리 힘을 가하게 되면은 상대적으로 왼쪽 다리 힘을 가해질 수가 없어요. 그러면 넘어지려고 하는 힘이 더 강하기 때문에 대응을 하지 못하고 그대로 넘어지거나 아니면 중심을 잃고 갈 수가 있습니다. 또한 힘을 주는 발 안쪽 다리가 아닌 바깥쪽 다리 힘을 주게 되면은 이 바깥쪽으로 튕겨져 나가려는 힘이 더 강하기 때문에 안쪽으로 턴을 제대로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턴을 하고자 하는 방향에 반대쪽 다리, 안쪽 발에 힘을 주셔야지만 턴을 제대로 시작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이해하셨죠? 그러면 이제 어느 쪽 다리에 힘을 주면은 어느 쪽으로 간지는 알았어요. 자, 우리가 그러면 이 힘을 주는 시점부터 프레스를 한다라고 얘기를 해요. 편하게 그냥 다운을 한다고 얘기를 보통 많이 합니다. 그래서 다운이 들어가면서 턴이 시작이 되는 건데, 그러면 이제 바로 다운을 하고 턴을 하면 되냐? 아니죠. 턴을 하기 위한 준비 자세가 또 있습니다. 바로 뉴트럴 포지션인데요. 우리가 저번 시간에 배웠던 이 버티컬 무브먼트와 연동이 됩니다. 그래서 버티컬 무브먼트를 통해서 빠졌던 체중을 앞으로 온다고 했는데, 이 앞으로 오면서 우리가 뉴트럴 포지션을 같이 만들어 줘야만 해요. 뉴트럴 포지션은 말 그대로 아무것도 하지 않은 자세. 우리가 첫 시간에 얘기했듯이 몸을 기점으로 스키가 양쪽에 똑같이 있고 힘도 똑같이 있는 상태예요. 어느 한쪽으로 이렇게 힘이 가해져 있거나 어느 한쪽으로 이렇게 기울어지지 않은 상태가 되어야만 턴을 제대로 시작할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왼쪽 다리에 이렇게 힘을 주고 오른쪽으로 가고 있는 상황이었어요. 자, 이 상태에서 뉴트럴 포지션을 거치지 않고서는 반대다리로 바로 이렇게 턴을 하기가 어렵습니다. 모양이 이상하게 나와요. 그래서 항상 자, 힘을 준 발, 자, 왼쪽 다리예요. 지금은 왼쪽 다리로 힘을 줬어요. 그러면은 뉴트럴 포지션을 다시 만들어 주신 다음에 스키가 떨어진 다음에 다시 이제 힘을 주면서 다운 시작할 수가 있는 거예요. 언제 들어가냐면, 자, 버티컬 무브먼트 하면서 체중이 앞으로 왔어요. 그리고 스키를 떨어뜨린다고 했죠. 이때 우리의 몸이 이렇게 밑을 바라보는 시점, 이 슬로프의 최고 밑을 바라보는 시점을 최대 경사선을 본다고 얘기를 하는데, 이때를 폴 라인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이 폴 라인이 왔을 때 우리는 뉴트럴 포지션을 취하고 있어야 되고요. 뉴트럴 포지션이 왔을 때 그때 다운이 들어가면서 턴을 시작하시면 됩니다. 자, 지금까지 턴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말씀을 드렸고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출발을 했습니다.
자, 지금은 neutral position이기 때문에 바로 down이 들어갈 수가 있어요. 다운 들어가면서 턴이 시작이 돼요. 자, 이렇게 옆으로 돌아갔죠. 그러면 다시 vertical movement 통해서 neutral position을 만들어 줍니다. 그리고 기다렸다가 pole line이 됐으면 다시 down이 들어가는 거예요. 다시 down이 들어갔으면 vertical movement를 통해서 다시 neutral position까지 만들어 주고요. Pole line이 왔으면 다시 그때 down이 들어가는 거예요. 자, down, 다시 up, neutral. Pole line 온 다음에 down, 다시 up, neutral. 자, 포지션, pole line 됐으면 다시 down, up. 네, 지금 이렇게 한번 내려와 봤고요. 지금 여기 같은 경우에는 상대적으로 경사가 낮은 초보자 구간이기 때문에 구심력이 많이 발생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당연히 그에 따른 대응도 많이 하지 않고 약하게만 대응을 하셔도 충분히 턴이 이루어져요. 즉, 내가 이렇게 있으면은 너무 과하게 힘을 주지 않으셔도 약간의 힘만 주셔도 턴이 시작이 됩니다. 당연히 경사가 높은 곳에 가면 그에 따른 대응을 더 많이 하셔야겠죠. 자, 그러면 어느 정도가 적절한 대응이냐? 자, 요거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 건데요. 우리가 턴을 하려면은 이 상체의 방향 그리고 상체의 기울기에 대해서 좀 알고 있어야 됩니다. 상체의 방향을 먼저 얘기해 보자면 턴을 시작할 때 neutral position이 딱 됐어요. 이제 턴을 시작할 건데 스키보다 내 몸이 먼저 돌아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이제 상체 로테이션이라고 하고요. 당연히 스키보다 몸이 먼저 돌아가기 때문에 정확한 힘을 전달할 수가 없어요. 바깥쪽 다리에. 그리고 스키보다 더 지나치게 이렇게 반대쪽을 바라보고 있는 경우, 외향경이라고 하는데 스키보다 너무 바깥에 바라보고 있는 경우도 턴이 시작이 너무 늦습니다. 그래서 제대로 이루어지지가 않아요. 상체의 방향은 long turn에서는 내가 힘을 주고자 하는 발, 예를 들면 지금 오른쪽으로 간다고 했을 경우에 왼쪽 다리죠. 왼쪽 다리 스키 top 앞부분을 상체가 따라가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이제 상체의 방향을 맞출 수가 있어요. 자, 요거를 알 수 있는 연습 방법이 하나 있는데 알려드릴게요. 네, 이렇게 앞을 바라본 상태에서 pole을 양쪽 허리춤에 이렇게 둡니다. 자, 그리고 스키 앞쪽 top을 따라간다고 얘기했잖아요. 내가 턴을 하고자 하는 방향에 그쪽 발 스키 앞부분을 이 몸이 계속 따라가 주는 겁니다. 다시 up neutral 된 다음에 턴이 시작되면은 몸도 그 앞에 스키를 따라가는 거예요. 다시 이렇게. 자, 이렇게 따라갈 경우에 정확한 상체 방향이 맞다고 얘기를 할 수가 있고요. 상체의 기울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정확한 상체 기울기는 우리가 이렇게 보면 슬로프 경사가 있어요. 이 슬로프 경사에 내 어깨선을 똑같이 맞추는 겁니다. 평행으로. 자, 지금 보면은 경사가 한 요 정도기 때문에 어깨선을 요 정도만 맞춰도 된 거예요. 여기서 더 과하게 기울일 필요도 없고요. 여기서 과하게 안쪽으로 가도 안 됩니다.
딱 슬로프 기울기만큼 어깨선을 취하고 가시는 게 적절한 각도라고 얘기할 수가 있고요. 네, 요거를 확인하기 위해서 한번 활주로 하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폴을 이용해서 이렇게 어깨 대줍니다. 그리고 다운이 들어가서 옆으로 돌았을 때 이 슬로프 경사선과 내 어깨선이 맞으면 되는 거예요. 다시 내려가서 다운하면서 슬로프 경사선이 맞는지, 다시 up, 다운이 들어가면서 내 어깨선이랑 슬로프랑 평행이 이루어졌는지 이렇게 확인을 해주시면 내 상체의 방향과 상체의 기울기가 적절히 이루어졌는가를 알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내려가면서 잘 모르겠는 분들은 이 연습 방법을 통해서 연습을 해주시면 조금 더 쉽게 알 수가 있을 거고요. 이렇게 턴을 어떻게 하면 되는지와 간단한 연습 방법들을 알아봤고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